안녕하세요. 축구 소식을 전해드리는 후니나루입니다. 시즌 종료 약 일주일이 지났을 뿐인데 본격적인 선수단 정리에 나선 토트넘입니다. 어떤 선수들이 인아웃으로 거론되고 있을까요? 영입 후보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콘테의 이번 여름 이적 시장 예산은 토트넘의 최대 주주인 에닉스포츠에서 1억 5천만 파운드를 추가 증자하면서 누구를 영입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의 첫 이적 소식이 나온 건 프레이저 포스터 골키퍼입니다. 영국 매체 풋볼 인사이더는 토트넘은 포스터와 2년 계약을 체결했다. 그는 사우샘프턴에서 자유계약으로 이적할 것이다라며 한 소식통은 토트넘이 포스터와의 계약을 마쳤다. 포스터는 이미 메디컬 테스트를 통과했다고 말했습니다. 이 계약은 포스터가 2024년 여름까지 계약에 동의하면 곧 발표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시즌 토트넘은 위고 요리스의 후보 자원으로 골리니 골키퍼를 임대로 영입했습니다. 하지만 골리니를 완전 영입하지 않고 원소속팀 아탈란타로 다시 보낼 예정입니다. 골리니 골키퍼를 떠나보내는 것은 아쉽지만 EPL 경력에 홈 그로운 경력도 충족되는 포스터 골키퍼라 좋은 영입으로 볼 수 있습니다. 토트넘은 31일 이반 페리시치의 공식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계약 기간은 2년입니다. 콘테와 페리시치는 20, 21 시즌 인테르에서 함께했었습니다. 33살의 페리시치는 토트넘 회장 다니엘 레비가 선호하는 선수의 조건과는 맞지 않지만 콘테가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진출로 강력하게 마무리를 한 뒤 영입에 대한 허가를 받았습니다. 페리시치 영입을 위해 토트넘은 적지 않은 출혈을 해야 합니다. 토트넘은 페리시치와 주급 18만 파운드의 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팀 내 기준 주급 20만 파운드를 받는 손흥민, 해리케인의 뒤를 잇는 고액 연봉입니다. 또 다른 콘테의 애제자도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콘테 감독은 자신의 3백 전술에서 왼쪽 센터백을 담당할 선수를 찾고 있습니다. 바스토니는 콘테 감독이 원하는 유형의 선수입니다. 큰 키와 우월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수비를 펼치고 공격 가담 능력도 준수합니다. 왼발잡이 센터백이라는 희소성은 덤입니다. 토트넘 홋스퍼 내부에서는 이미 영입을 자신하는 분위기입니다. 현재 인터밀란은 바스토니의 이적료로 최소 5,100만 파운드를 원하는 중입니다. 만약 이적이 성사된다면 적응하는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탈리아어를 구사하는 콘테 감독, 데얀 쿨루셉스키, 로드리고 벤탄쿠르, 크리스티안 로메로, 새로 들어온 페리시치까지 있기 때문입니다. 수비진 보강과 함께 토트넘은 크리스티안 에릭센 복귀를 고민하고 있습니다. 에릭센은 심장마비를 잘 견뎌내고 브렌트포드에서 여전한 실력을 뽐냈습니다. 현재 에릭센은 브렌트포드에 잔류할 것인지 이적할 것인지를 고민 중입니다. 에릭센이 유럽 챔피언스리그 무대 복귀를 원하고 있어 토트넘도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UCL 진출권은 가브리엘 제주스 영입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스널이 먼저 노리고 있던 제주스지만 아스널은 5위로 UCL 진출에 실패했고 토트넘은 UCL에 나갑니다.
제주스가 UCL 무대를 원하는 중이라서 토트넘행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앞서 언급된 선수들이 토트넘이 1차적으로 노리고 있는 선수 명단입니다. 차 순위로 노리고 있는 선수는 프랑스 출신으로 바이엘 레버쿠젠 공격을 책임지고 있는 무사 디아비, 브라이튼 미드필더, 이브 비수마, 인테르 출신 라우타로 마르티네즈 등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살생부 명단에 포함된 선수들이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정리되는 선수는 비아레알의 임대로 활약하고 있는 로셀소입니다. 스페인 카데나세르 호르케라 마스케스 기자는 비아레알이 로셀소 완전 이적에 동의했다며 토트넘은 1,800만 유로에 600에서 700만 유로를 추가로 받는다고 전했습니다. 마침 토트넘은 비아레알 수비수 파우 토레스 영입을 노리고 있어 영국 언론들에 따르면 로셀소와 스왑 딜 가능성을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로셀소는 이번 시즌 비아레알로 떠나기 전까지 9경기 공격 포인트가 없었습니다. 비아레알 유니폼을 입은 뒤 프리메라리가에 익숙한 듯 빠른 적응을 해냈고 팀을 챔피언스리그 4강으로 이끄는 등 인상적인 활약으로 완전 이적을 이끌어냈습니다. 또 다른 선수는 토트넘 핫스퍼 특급 조커로 활약했던 루카스 모우라입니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31일 토트넘 에이스 모우라가 모국의 클럽으로 복귀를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다라고 보도했습니다. 모우라는 나는 아직 미래가 밝다. 유럽의 큰 클럽에서 길이 보이지 않는다면 상파울루로 돌아갈 가능성도 매우 높다. 계약 종료가 다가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오퍼가 없다면 상파울루는 매우 강력한 선택지다. 나의 고국으로, 나의 친정팀으로 갈 수 있다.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한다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다만 상파울루가 모우라의 몸값을 감당할 수 있을지 여부가 관건입니다. 모우라는 이적료도 있고 연봉도 있다. 상파울루에게 어려운 문제라고 고민을 토로했습니다. 또 다른 위기의 남자는 레길론입니다. 페리시치가 토트넘에 영입되면서 같은 포지션에 있는 레길론은 그에게 밀리는 분위기입니다. 토트넘은 레길론에게 들어오는 어떠한 이적 제안도 들어볼 계획입니다. 토트넘이 레길론을 팔아야 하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올 여름 레알 마드리드에 2,800만 파운드를 지불해야 합니다. 레길론이 레알 마드리드에서 토트넘으로 둥지를 옮길 때 썼던 계약 조항 중 한 가지였습니다. 레길론을 이적시켜 레알 마드리드에 지불해야 할 439억 원을 상쇄시키는 전략을 짜고 있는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토트넘에게 남은 골칫거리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골칫거리로 전락한 은돔벨레의 판매입니다. 당초 은돔벨레는 5,500만 파운드의 완전 이적 옵션이 포함된 조건으로 리옹에 임대되었습니다. 하지만 올림피크 리옹이 영입을 완전 포기한 상태에서 주급이 높은 은돔벨레를 판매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닙니다. 토트넘은 6,500만 유로에 데려온 선수를 3,500만 유로까지 낮춰서 팔 예정입니다. 이럼에도 은돔벨레를 원하는 팀이 나타날지가 여전히 미지수라는 점입니다.
또 다른 골칫거리는 홈그로운 문제입니다. 홈그로운 제도는 각 구단에서 어린 시절에 일정 기간 훈련받은 선수를 지정한 숫자 이상으로 해당 구단이 데리고 있어야 한다는 걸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프리미어리그는 외국인 선수 영입에 열려있는 방향성을 가지고 있기에 홈그로운 규정 자체도 널널한 편이며 8명만 포함되면 됩니다. 반면에 토트넘이 3년 만에 복귀하는 유럽 챔피언스리그는 다릅니다. 만 21세 이전에 해당 구단에서 3년 이상 훈련받은 선수 4명 이상과 해당 구단의 소속 국가에서 3년 이상 훈련받은 선수 8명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만약 홈그로운 규정을 채우지 못하면 부족한 숫자만큼 선수단 등록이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한 팀이 보유할 수 있는 최대 외국인 선수는 17명입니다. 현재 영입이 임박한 이반 페리시치까지 포함해 토트넘은 이미 외국인 선수가 16명입니다. 구단에 잘 적응하던 피에르 루이지 골리니를 완전 영입하지 않고 homegrown을 충족할 수 있는 프레이저 포스터를 데려오려는 이유도 이 때문입니다. 예전부터 경기력에 비판받던 윙크스, 다이어 판매를 주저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올 여름 토트넘이 여름 이적 시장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일 것을 예고하면서 비시즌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이 떠났던 에릭센을 영입해서 또다시 새로운 데스크 라인을 만들지도 정말 궁금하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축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